성대한 만찬, 잔부딪히는 소리와 억지 웃음이 뒤섞인 그 자리에서 방 한 구석 말없이 앉아있는 한 남자가 있었다. 아무도 그를 신경 쓰지 않았다. 그가 조용히 서류철에서 계약서를 꺼내기 전까지는 정적이 흐르고 며칠 뒤 세 개의 회사가 줄줄이 무너졌다. 내부 감찰이 시작되었고 아무도 기억하지 못하던 그 남자의 이름이 이젠 업계 전체를 긴장시키는 이름이 되었다. 사람을 만나도 함부로 말하지 말고 사람을 알아도 쉽게 믿지 마라. 그런데 요즘 세상은 어떤가? 크게 떠드는 사람은 금세 신뢰를 얻고 조용한 사람은 쉽게 무시당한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이렇게 배운다. 정직해라. 자신을 표현해라. 감정을 솔직히 말해라. 하지만 이 현자들은 정반대의 길을 걸었다. 숨고 삼키고 감췄다. 기겁해서가 아니라 침묵이 가진 힘을 누구보다 잘 알았기 때문이다. 지금 이 시대에도 존재한다. 겉으론 온화하고 무해해 보이지만 그들이 한번 움직이면 세상이 흔들린다. 그들은 유명해질 필요도 말이 많을 필요도 없다. 단 한 번의 시선, 단 한 번의 침묵으로 누군가의 인생을 바꿔놓는다. 어떻게 내가 오늘 그 카페에 가고 싶어 한 걸 알았어? 며칠 전 그 포스터를 세 번이나 봤잖아. 무의식적으로. 조용한 사람들의 일상은 이런 일이 많다. 그들은 말은 아끼지만 작은 표정 하나, 숨소리 하나까지 놓치지 않는다. 판단하지도 않고 감정적으로 굴지도 않지만 머릿속엔 이미 인간관계의 지도가 그려져 있다. 누가 진실한 사람인지, 누가 가식적인지, 누굴 멀리해야 하는지. 이런 사람은 회식 자리에서 말 한마디 안 해도 다음날 당신이 진심으로 원하는 선물을 건넨다. 당신이 말하지 못한 고민을 정확히 해결한다. 사람들은 그것을 눈치라고 부른다. 하지만 옛 사람들은 통찰이라 했다. 묻지 않고도 보며 확인하지 않고도 아는 능력. 이들은 쉽게 화내지 않는다. 하지만 절대 잊지도 않는다. 한번 그들의 경계를 넘으면 말없이 조용히 사라진다. 그리고 단 한 번도 돌아보지 않는다. 언제 떠났는지 아무도 모른다. 다만 그 순간부터 당신은 그들의 세계에서 영원히 제외된다. 어떤 이는 시끄럽게 웃고 떠나가며 잔향을 남긴다.
어떤 이는 조용히 지나가는데 그 후 내 마음이 송두리째 흔들린다. 자, 그렇다면 진짜 게임의 주도권은 누구에게 있을까? 말 많은 자인가? 말 없는 자인가? 감정을 드러내는 자인가? 숨기는 자인가? 그리고 당신 주변의 그 조용한 사람들 중 누가 당신의 운명을 쥐고 있을까? 무대 위, 움직이지 않는 표정. 중년의 한 남자가 시상식 무대에 섰다. 그의 이름이 호명되자 박수가 쏟아졌고 언론은 앞다퉈 달려왔다. 하지만 그의 표정은 조금도 바뀌지 않았다. 그는 고개를 숙여 인사하고 조용히 무대를 내려왔다. 축하 자리를 만들지도 SNS에 한 줄의 소감도 남기지 않았다. 그리고 다음 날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듯 평소처럼 출근했다. 몇 달 뒤 그의 프로젝트가 글로벌 대기업의 투자를 받았다. 동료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그땐 좀 더 유명해질 기회를 잡지 그랬어요? 그는 단 한마디만 남겼다. 남에게 기대하지 않아요. 전 제 할 일만 할 뿐이에요. 세상에는 기대가 많을수록 실망도 많은 법이다. 하지만 그 반대도 있다. 기대하지 않는 사람. 그래서 절대 상처받지 않는 사람. 문자를 보냈지만 아무 답장이 없었던 적이 있나요? 선물, 고백, 혹은 작은 약속을 준비했는데 돌아온 건 냉정한 침묵뿐이었던 적은요. 당신을 아프게 한 건 그 사람이 아니다. 당신이 품었던 기대였다. 그러나 세상엔 무언가를 하기 전 스스로의 기대부터 지우는 사람들이 있다. 그들은 누군가에게 사랑받기 위해 다가가지 않는다. 도움을 주고도 고마움을 바라지 않는다. 성과를 내도 칭찬을 기대하지 않는다. 그리고 세상이 공정하길 바라지도 않는다. 아이러니컬하게도 그런 이들이 오히려 모든 걸 얻는다. 누구에게도 상처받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들의 약점은 아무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감정이 흔들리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 감정을 누구에게도 내맡기지 않았기 때문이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어떤 결과든 담담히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이다. 이 사람은 이렇게 말했다. 바라지 않는 것이 도, 요. 기대하지 않는 것이 지, 지, 여. 기다리지 않는 것이 진정한 자유다. 현대 사회 속에서도 그들은 존재한다. 자신을 자랑하지 않고 명예와 이익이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다. 그런데도 많은 이들이 평생 바라는 것을 조용히 그리고 확실히 이룬다. 왜일까? 그들은 가볍게 걷는다. 그래서 무엇에도 얽매이지 않는다. 진심으로 베푼다. 그래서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않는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그들은 스스로 충분한 사람들이다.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면 누구도 당신의 행복을 빼앗을 수 없다. 이런 사람을 보고 당신은 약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 하지만 어쩌면 그들은 당신이 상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자신의 삶을 조용히 정확히 통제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회의실은 정적에 휩싸였다. 70억짜리 프로젝트가 실패했고 모두가 책임을 피하려고 원성을 높이고 있었다. 책상을 내리치는 대표의 분노. 서로를 탓하는 목소리 속에서 단 한 사람. 테이블 끝에 앉아 말없이 메모만 하고 있었다. 그 순간 대표가 고개를 돌리며 말했다. 자네 생각은 어때? 그는 고개를 들고 단 세 마디만 말했다. 아무도 반박하지 못했다. 며칠 후 그의 제안을 따라 회사의 전략이 전면 시정되었다. 그는 단 한 번도 자신의 공을 자랑한 적 없다. 하지만 그날 이후 아무도 그가 말할 때 고개를 돌리지 않았다. 어떤 사람은 명령하지 않아도 모두가 따르고 과거를 들먹이지 않아도 모두가 존경하며 자신을 드러내지 않아도 그가 움직이면 모두가 긴장한다. 혹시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는가? 회의 때마다 침묵을 지키고 SNS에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나도 잘해요 라는 말 한마디도 하지 않는다. 하지만 그들이 입을 열면 모두가 조용해진다. 왜일까? 그들은 굳이 드러내지 않는다. 진짜 내공은 말이 아니라 존재감에서 나오기 때문이다. 말이 많다고 다 아는 건 아니다. 자랑이 많다고 다 뛰어난 건 아니다. 조용한 사람이야말로 가장 많은 것을 알고 있는 법이다. 형은 왜 누구와도 다투지 않는다. 모두가 형을 존경하죠? 그 형은 이렇게 답했다. 봉황은 함부로 울지 않고 용은 깊은 물속에 숨는다. 진정으로 강한 자는 말하지 않아도 세상이 그를 찾는다. 그들은 자신을 증명하려 애쓰지 않는다.
왜냐하면 니네 자신을 너무도 잘 알기 때문이다. 그들이 가진 건 순간의 기괴함이다. 조용히 쌓인 힘. 그리고 정확히 목표를 겨누는 활시위의 화살과 같은 준비된 집중력이다. 하지만 진짜 경계해야 할 것은 이거다. 그들은 무시당해도 화내지 않는다. 그저 조용히 사라질 뿐이다. 그리고 당신이 눈치채는 순간은 이미 너무 멀리 가 있어 결코 따라잡을 수 없다. 당신 주변에 있는 그 조용한 사람. 그가 늘 뒤에 있다고 해서 지고 있다고 생각하는가? 혹시 그는 아무 말 없이 모든 판을 지켜보고 있는 건 아닐까? 그리고 그가 움직이는 순간 모든 흐름이 뒤바뀌게 될지도 모른다. 모든 비난이 한 사람에게 쏟아지던 날. 회의 중 팀장 한 명이 팀의 성과 부진으로 거센 질책을 받았다. 한 동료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모든 책임을 그에게 돌렸다. 하지만 실상은 그 동료 본인이 큰 실수를 했던 상황이었다. 모두가 그의 반응을 기다렸다. 하지만 그는 고개를 숙이며 조용히 말했다. 네, 알겠습니다. 그는 변명하지 않았고 한마디 항의조차 하지 않았다. 회의가 끝났다. 그리고 아무 일도 없는 듯 그는 자리로 돌아갔다. 3개월 후 그를 탓했던 그 동료는 아무 설명도 없이 지방 지점으로 발령되었다. 그리고 조용히 고개를 숙였던 그 사람은 부지런히 일해 부지런히 쌓아온 신뢰로 부이사 자리에 올랐다. 조용한 자의 네 번째 특징, 그들은 화를 안 내는 것이 아니다. 언제 어떻게 내야 하는지 아는 것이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한다. 화가 나면 외쳐야 하고, 억울하면 항의해야 하고, 상처받으면 증명해야 한다고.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 그들이 조용한 이유는 비겁해서가 아니다. 그들은 잘 안다. 감정은 가장 쉽게 조종당하는 무기라는 것을. 고문에 이런 말이 있다. 화내기 쉬운 자는 쉽게 끌려다닌다. 하지만 화를 참는 자는 오히려 두려움을 만든다. 진짜 현명한 사람은 화를 겉으로 드러내지 않는다. 그들은 말 대신 침묵을 선택한다. 왜냐하면 어리석은 자는 눈앞의 싸움에 뛰어들고 지혜로운 자는 더 큰 판을 기다리기 때문이다. 제 친구 중에도 그런 사람이 있었다. 평소 말 없고 조용한 사람이었지만 사업에서 큰 배신을 당한 적이 있었다. 주위에서는 그에게 말했다.
고소야. 소문내요. 가만있지 마. 하지만 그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그저 묵묵히 다시 시작했고 다시 쌓아 올렸다. 그로부터 1년 후 그는 자신을 배신했던 회사나 헐값에 인수했다. 그리고 딱 한마디만 남겼다. 난 복수하지 않았어. 단지 내가 할 일을 했을 뿐이다. 그들도 함께할 수 있었던 길이었는데 지름길을 택했을 뿐이지. 감정에 휘말리면 점수를 잃고 사람을 잃고 주도권도 잃는다. 하지만 분노를 품고 그것을 에너지로 바꾸는 사람은 언젠가 세상을 뒤흔든다. 그들은 소리치지 않는다. 경고하지도 않는다. 단지 조용히 묵묵히 앞으로 나아간다. 그리고 우리가 깨달았을 땐 이미 너무 늦어 있다. 그녀가 문을 열고 들어섰다. 그리고 창가에 앉아있던 남자와 눈이 마주쳤다. 그는 바로 그 연다. 그녀를 가장 깊이 배신했던 사람이었다. 두 눈이 스쳤고 그는 당황한 듯 일어섰다. 오랜만이다. 잘 지냈어. 그녀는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응, 난 오래전에 너를 용서했어. 그 말은 바람처럼 가볍게 흘렀다. 하지만 그 순간 그 남자의 등에 식은땀이 맺혔다. 그녀의 눈빛은 더 이상 사랑도 분노도 없었다. 그저 차갑고도 조용한 경고가 담겨 있었다. 다섯 번째 특징, 그들은 당신을 위해 용서하지 않는다. 자신을 지키기 위해 용서할 뿐이다. 어떤 이는 약해서 용서하고 어떤 이는 아직도 미련이 남아 용서한다. 하지만 그들과는 다른 사람이 있다. 그들은 자신의 본성을 증오와 분노로 더럽히고 싶지 않기 때문에 용서한다. 그들이 말한다. 난 용서했어. 하지만 잊지는 않아. 같은 잘못을 반복하는 자는 불쌍한 존재가 아니다. 기회를 짓밟은 자일 뿐이다. 자주 용서했어 라고 말하면서 속으로는 여전히 분을 품고 있는 사람은 진정으로 용서한 게 아니다. 하지만 말없이 그 누구에게도 탓하지 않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이미 오래전에 모든 것을 내려놓은 사람이다. 그러나 착각하지 말라. 용서는 모든 걸 지우는 게 아니다. 그들은 당신의 편히 떠나게 하기 위해, 자신의 편히 잠들기 위해 용서한다. 하지만 기억은 남는다. 흉터처럼 희미해질 수는 있어도 절대 사라지지 않는다. 군자는 원한을 품지 않지만 교훈은 절대 잊지 않는다. 한 번 물리면 잘못은 상대에게 있다. 두 번 물리면 그건 내 책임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증오를 키우지 않는다. 왜냐하면 증오는 스스로를 갉아먹기 때문이다. 하지만 동시에 그들은 절대 같은 일을 반복하지 않게 한다. 젊은 시절 사업 파트너에게 완전히 배신당했던 사람이다. 수년이 지나 그는 아무 일도 없었던 듯 그를 만나 술 한 잔을 건넸다. 모두가 놀랐다. 하지만 더 놀라운 건 그 대화 이후 그 파트너는 도시를 떠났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다. 나는 물었다. 정말 용서한 거야? 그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다. 더 이상 화나지 않아. 하지만 그에게 보여줬어. 나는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니라는 걸. 진정으로 용서하는 사람은 복수하지 않는다. 그들은 성장으로 말한다. 그리고 그 변화된 모습이 가장 강한 대답이 된다. 소란 속에서 조용히 떠난 사람. 모두가 잔을 들고 성공을 축하하며 떠들썩한 그 순간 한 사람이 조용히 일어나 아무 말 없이 연회장을 나섰다. 그 누구도 눈치채지 못했고 대응하는 이도 없었다. 그러나 몇 달 후 회사가 위기에 몰렸을 때 그 누구도 주목하지 않던 그가 조용히 모든 걸 바로잡았다. 어떤 사람은 주목받아야만 자신의 존재를 실감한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 단 하나의 전등과 조용한 공간이면 세상의 흐름을 바꿀 수 있다. 여섯 번째 특징, 그들은 시끄럽지 않다. 왜냐하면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이들의 인정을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이다. 한 번쯤은 이런 의문을 가져본 적이 있을 것이다. 왜 어떤 사람은 SNS에 아무것도 올리지 않아도 항상 누군가 먼저 연락할까? 왜 회의 시간에 말 한마디 안 하면서도 결정적인 순간엔 늘 그가 선택될까? 왜 조용히 있는 그 사람이 언제나 가장 오래 기억에 남을까? 답은 간단하다.
그들은 다수의 호감을 원하지 않는다. 그저 진짜 사람과 진짜 순간을 기다릴 뿐이다. 옛 사람들은 말했다. 밤이 깊으면 잔잔하고 지혜로운 이는 말이 적다. 무리에 끼지 못하는 자가 외로운 게 아니다. 무리에만 의지하는 자가 오히려 불안한 것이다. 어딜 가든 무리를 이끌어야 마음이 놓이는 사람이 있다. 하지만 반대로 자신만의 조용한 공간에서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며 살아가는 사람도 있다. 왜냐하면 박수갈채는 순간이지만 신뢰는 오직 보이지 않는 순간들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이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은 친구가 줄어든다. 그건 너의 격이 높아졌기 때문이 아니다. 이젠 누굴 남기고 누굴 보내야 하는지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을 수 있게 된다는 거야. 그는 이미 자기 자신을 받아들인 사람이다. 그들은 유행을 좇지 않고 타인을 만족시키려 애쓰지 않으며 오해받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들은 알고 있다. 이해하는 사람에겐 설명이 필요 없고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에겐 설명해도 소용없다는 걸. 마지막 인물 말없이 살아낸 사람. 젊을 땐 사람들이 나를 알아줬으면 했지. 지금은 아무도 건드리지 않았으면 좋겠어. 할아버지는 그렇게 말하며 조용히 웃었다. 그 눈길엔 한 사람의 전생애가 담겨 있었다. 어떤 사람들은 한 번도 영웅이 된 적이 없다. 그들은 방송에 나오지도 않고 바이럴도 안 되고 트렌드에도 오르지 않는다. 하지만 누군가 인생의 바닥에 떨어졌을까? 그들이 다가오는 모습만 봐도 이상하게 마음이 놓인다. 그들은 강해 보이지 않는다. 왜냐하면 이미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가 스스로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들은 배신당해 본 적 있다. 오해받아 본 적 있다. 무너진 한가운데 서 있으면서도 괜찮아 라는 말 한마디 들은 적 없는 사람들이다. 그들은 울지 않았다. 하소연하지도 않았다. 세상을 탓하지도 사람을 원망하지도 않았다. 그저 살아냈다. 아프지 않아서가 아니다. 그들도 똑같이 고통스럽다. 하지만 그들은 알고 있다. 아프다고 누가 대신 아파주진 않으니까. 그럴 바엔 그냥 조용히 지나가는 게 낫다. 그들은 큰 꿈에 좌절한 적이 있다.
믿었던 관계의 모든 걸 잃은 적도 있다. 과연 누가 진심으로 날 이해할까? 라는 질문 앞에서 홀로 서 있던 순간도 있었다. 그럼에도 다시 일어섰다. 화려하지 않게, 그저 묵묵히. 옛사람들은 말했다. 나무는 오래될수록 바람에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 사람도 마찬가지다. 많이 겪은 사람일수록 말은 적고 마음은 깊어진다. 예전에 한 언니가 이런 말을 해준 적 있다. 진짜 강한 사람은 아무것도 증명하려 하지 않아. 억지로 버티지도 크게 외치지도 않아. 왜냐면 그들은 마음속 가장 어두운 곳을 다녀왔고 그 후에도 여전히 자기 자신으로 남아있으니까. 그들은 권력도 동정도 필요 없다. 자신이 누구인지 알고 있고 무엇을 견딜 수 있고 무엇을 내려놓아야 할지도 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더 이상 지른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다른 사람 눈엔 그들은 밋밋해 보일 수 있다. 희미하고 인상도 약할 수 있다. 하지만 누군가에겐 세상의 모든 풍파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산 같은 존재다. 그들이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들이 포기한 건 아니다. 그들이 반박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들이 약한 건 아니다. 사실은 그들의 고요함 속에 가장 큰 힘이 담겨 있다. 떠들수록 주목받는 세상에서 당신은 조용히 진심으로 깊게 살 수 있는가? 삶이 당신을 시험할 때 당신은 소리치며 흔들릴 사람인가? 아니면 묵묵히 걸어가며 무너지지 않는 사람이 될 수 있는가?